안녕. 야, 할하라니. 아니야. 오늘 써놨잖아. 그림 그릴 거라고. 일단은 래피어 더 그려보자고. 래피어가 먼저 신청한 것 같긴 한데, 암튼 가자. 간단하게 그려봅시다. 래피어가 그 졸업 준비 때문에 좀 바빴다고 하니까 이걸 학사모라고 하던가? 학사모를 씌워주고 <laughs> 개구리 한번 그려보도록 합시다. 되게 짠 요런 느낌으로 하고 싶은데 아니야, 다리를 쭉 뻗은 느낌으로, 이런 느낌으로다가. 근육질하니 그때도 굉장히 열심히 한 2시간 그렸지. 내 혼과 신을 다해 그렸었어. 봐봐, 어? 상체 얼마나 탄탄하게 그려줬어. <laughs> 내가 그 당시 그린 그림 치고는 탄탄한 편이었어. 이제 상체만 조진 거지 열심히. 하! 백만 스물하나, 백만 스물둘, 스쿼트 하나도 안 하고. 그 만화 그림체 그거 있잖아. 야, 여기다 이제 별 달아주면 되겠지. 이런 느낌. 어떤 게 더 나으려나? 이게 더 나은 것 같아. 짠. 좀 많이 다른데? 야. <laughs> 미간 사이가 너무 좁나? 야, 이거 이상해졌는데? 어, 잠깐. 얼굴 덮으니까 좀 괜찮아졌어, 다시. 그지? 느낌이 그래. 아, 그래? 라퓨타를 알아? 아, 근데 라퓨타 그 브금이 기억이 나? 신기하다. 어렸을 때 되게 재밌게 봤던 기억이 들긴 하는데. 좋아. 왼쪽으로 돌리는데 성공했다. 그 다음에 머리에다 학사모 씌워주기. 이 정도? 너무 간단하게 그렸는데? 짜잔. 졸업 이렇게 써줄까? 졸업. 어떻게 쓸까? 글자 쓰는 것도 쉽지가 않거든. 나는 현실에서도 글자를 너무 못 쓰거든. 나 엄청 악필이야. 내 글씨가 내 일에. <laughs> 하지만 상관없지 뭐. 좋았다. 야, 괜찮지 않냐? 그지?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. 지브리 아닌 것 같은데. 이거 컨트리 음악이잖아. 나 뭐 듣고 있었냐? 지브리 아니야? 이거 지브리에서 나온 거 아니지 않아?
솔직히 슈에로 좀 잘해가지고 이 IP를 가지고 좀 카카오톡 팔아먹던가 해야 되지 않겠냐? 돈 벌 수 있는 수단이 무궁무진한 것 같은데 캐릭터만으로도 빨아먹을 수 있을 것 같아. 맞아, 인형만 만들어 팔아도 캐릭터를 좀 어떻게 해보란 말이지. 잘 만들었잖아. 짜잔. 학사모에 금술도 달아줘야겠다. 이런 느낌으로. 좋았다. 아! 오, 쉣. 님 천재임? <gasps> 이거를 왜 모르고 있었을까? shift 누르면서 하면 직선 그릴 수 있다. 곡선 어떻게 해? 곡선도 그리고 싶어. 곡선 그냥 휘갈기면 곡선 되지. 야, 그건 곡선이긴 곡선이지만 깔끔하게 나오진 않잖아. 와, 예쁘다. 야, 되게 예쁘다 이거. <laughs> 야, 귀엽긴 한데 되게 음료수 광고처럼 팡 나온다. <laughs> 아, 근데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? 팡 갑자기 물에서 팡 튀쳐나온 것 같잖아. 굉장히 청량감 있어. 짠. 이제 다음 그림을 그려야 되는데, 이 친구는 일단은 마인크래프트 방송을 하는 친구야. 그래서 마인크래프트 컨셉을 좀 그려줄까 싶기도 하고. 와, 마인크래프트. 아, 맞다, shift. 하! <laughs> 좋은 거 배웠다. 아, 어디 갔어? 오늘 배운 거 쓰면 되지. 이렇게 해놓고 그려봅시다. <laughs> 너무 날로 먹나? 내가 대고 그리기는 싫어하는 사람이기는 해. 하지만 이 정도는 뭐. 야, 나 많이 그려왔잖아 이때까지. 그러게, 돼지 색깔이네. 색이 그래 돼버리네. <laughs> 그러게, 서있는 돼지가 돼버렸는데? 아니, 네가 말하니까 그래 돼버렸잖아. 뭔가 좀 얼굴 디테일을 살리면 되지 않을까? 그지 않을까? 몰라, 어떻게든 해봅시다. 코가 아마 요쯤에 들어가야 되겠지? 그치? 벌써부터 망의 기운이. 아니, 이거 맞아? 아니야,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 나는 들지 않았다! 그 다음에 눈썹을, 그 다음에 눈동자 그려줘야 되겠지. 짠. <laughs> 코.
그래, 나쁘지 않을지도. 아, 너무 허전한데 뭔가. 아, 내가 힘들어하는 게 배경 그리는 게 좀 어렵단 말이야. 그래서 어떤 패턴이나 브러쉬 같은 걸로 그냥 대충 싹싹 칠해주긴 하는데, 여기다가 이렇게 두 개가 끝이 났다. 와, 그림 공장! 두 가지를 그려봤다. <laughs> 야, 좀 둘 다 정성을 다 한 거 맞아. 어? 야, 마시 <laughs> 누구 되게 열심히 했어. 중학교 졸업하는데. 그럼 내가 써줄게. 여기다가 <laughs> 그 중학교 졸업한다고? 아, 못해줄 거 없지. 내가 해줄 수 있지. 졸, 어, 야, 호. <laughs> 야, 졸업 야호 해줘? 아니면 말어. 그냥 이대로 할래? 아니면 졸업 야호 해줘? 아, 정성을 다해서 써줬잖아. <laughs> 마우스로 그림 그리는 게 얼마나 힘든데. 아무튼 아트는 여기서 종료하도록 할게.